유튜브 하나를 우연치 않게 봤어요. 총재님 33 정책 중에 한 개인데 리베이트 쌍벌죄를 폐지하고 김영란법을 폐지하고 단벌제로 바꿔야 된다 라고 하셨는데 제가 그걸 보고선 박수를 쳤죠.
음, 음,
어,
와, 용감하신 분이다. 저는 솔직히 제가 리얼하게 얘기 드릴게요. 용감하신 분이다. 총 맞겠다.
오, 총 맞겠다.
음.
어,
아, 우리 냉정하게 얘기하자고요. 돈 주면 물건 잘 팔려요.
그죠.
네. 리베이트가 없다고요?
음,
오.
<laughs>
그리고 갑자기 든 생각인데 아까 그 단벌제 폐지, 아니 쌍벌제 폐지하고 단벌제로 가고 그렇게 되고 막 리베이트 얘기 나왔잖아요. 근데 예.
제가 당시에 생각 못했던 거는 그거를 신고하는 사람한테 전액 그 돈을 주고 공소기간이 없다.
음, 음,
이거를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도 이제 직장을 세 군데 다녔는데 두 번째 회사에서는 회사에서 제가 거의 비서였어요. 그리고 저는 그쪽에 연구소장님이나 사장님을 만나는 위치에 있어요. 웃기죠?
오.
네, 제 나이가 굉장히 어릴 때인데 20대 후반, 30대 초반인데 그런 분들을 만났어요.
예. 음.
왜? 제가 굉장히 비밀스러운 일을 했거든요.
음.
음.
단벌제, 쌍벌제와 접촉하는 <laughs> 많은.
다 그러고 그래서 이야, 나 이거 그러면 돈 겁나 많이 벌 수 있겠다.
음, 그럼
음.
나 같은 위치에 있는 애들이 가만히 안 있겠구나.
음.
물론 그걸 봤을 때는 아, 나 기회를 놓쳤네.
형제님께서 말씀하신 단벌제가 주는 사람이 신고하면이었나요?
받는 사람이.
받는 사람이
아니지.
받는 사람이 신고하면?
받는 사람이.
아니, 아니다.
받는 사람이 처벌을 받는 거고,
주는 사람이 신고하면.
네.
이걸 준 사람이 돈은 내 돈인데
아,
음,
자네가 줬으면 그 스토리를 밝힐 수가 있어. 그럼 자네한테 준다 이거야. 근데 나는 돈을 배달한 사람이거든.
네.
나는 이 스토리를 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 또는 녹음을 할 수도 있고 그 화폐 그 일련 번호를 찍어서 드릴 수도 있고, 그치?
그렇죠. 네.
그러면 그걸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떻게 어떻게 동선을 다 해놓은 다음에 딱 갖다 드린 다음에 나중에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알았어. 그때 전달한 게 20억인데 탁 찌르는 거지. <laughs> 그럼 20억이 나한테는 툭 떨어지니까.
음,
그러면 오너 입장에선 아, 준모 저놈 내가 믿을 수 있어.
그죠. 저도 예.
걱정하지 마 했는데 절대 못 믿는 거지 이제 그때부터는.
음.
그러니까 줄 수 있는 게 한계가 생기는 거예요.
좋은 불신이 생겨나는. 그러니까 지금 쌍벌제의 문제는 이제 뭐 제가 태연 씨 뭐 재무부 장관이에요.
그쵸.
아, 예, 예,
내가 이거 죽어서 이번에 저희 뭐 기획재정부 편성 좀 잘 봐주세요 하고 줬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이 뇌물 줬다는 사실이 걸릴 시에는 저희 둘 다 처벌을 받는 게 지금 현재 쌍벌죄인 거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희 서로가 입을 다물게 되고 서로가 공범이 되어서 이제 서로 뭐 조용하게 되는 건데, 총재님께서 말씀하신 단벌죄는 그럼 어떤 모양이죠?
음. 이제 내가 받았으면 형이 신고만 하면은 내가 예.
네, 네. 내가?
그러니까 돈을 받은 사람만 처벌을 하는 겁니다.
음,
단벌죄는.
음.
돈을 벌고 싶어서 사업을 하고 그러면 그 사람이 누구한테 돈을 주고 싶겠어요?
음,
그죠? 그러니까 돈 받은 사람만 처벌을 하게 하면 돈이 나갈 일은 없어져요.
음,
캥기는 게 많은 사람들이 조직을 짜거나 세력화하기가 좋아요.
음,
이용 가치도 있는 거고요. 서로가 윈윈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제 말이 이해가 되나요? 제가 어떤 나쁜 짓을 했어요. 그리고 홍 팀장이 나쁜 짓을 했어요. 서로가 그걸 공유해요.
네, 음,
우린 죽을 때까지 가야 되는 거야.
음,
쌍벌죄가 요런 개념이에요.
음. 더 끈끈해지는 거네요.
내가 보도블록을 막 하는데 거기서 생긴 돈이 이만큼 챙겼고 그걸 챙긴 걸 형님 그러고서는 줬어. 어?
그러니까 서로 더 덮어줘야 되는 거고, 보호해주고.
서로가 끈끈해지는 거지. 자신들이 갖고 있는 기득권이 됐든 뭐 어떤 것을 통해서라도 다른 사람들한테 모르게 그걸 덮어버리고 페이크를 하고 시선을 돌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깨끗한 사람은 아까 당당하니까.
그죠.
난 당당하니까 하세요. 그래도 모함을 입히지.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자꾸 돌려요.
그죠. 근데 예, 예.
그래서 세력화가 더 잘
음,
근데
되는 거예요.
어, 그렇네요.
총재님이 정말 대단하다고 제가 생각하는 게 그 단벌제도 대단하지만 근데 단벌제만 가지고는 그게 그래도 어느 정도 남아있을 수가 있잖아요.
총재는 진짜 천재. 천재 중에 천재죠.
왜냐면은 돈이 되니까 이렇게 리베이트나 아니면은 뒤에서 이렇게 흐르는 것들이 분명히 있는 건데 단벌제로도 막기 힘들 수도 있지만 총재님이 한 단계 더 앞서서 생각하신 게 특수사업자를 내셨잖아요.
아, 네.
예, 굳이 너네끼리 단벌제가 있어서 힘들게 주고받고 하다가 걸려서 돈 내고 벌금 맞고 이러느니 차라리 중간에 특수사업자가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존재하니 여길 거쳐서 정정당당하게
브로커.
그렇지.
주고받아라.
그리고 세금 내면 되는 거고.
예,
전 그 정책 너무 좋아요.
특히나 이제 그 의료계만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의료계 말고 건설업계가 더 크고요. 그리고 진짜 큰 시장은
건설 쪽은 말도 못하죠.
대한민국 예산을 갖고 하는 비즈니스예요.
음,
그렇지 않겠어요? 512조인가요?
그렇네.
네. 삼성이 뭐 얼마 갖고 하겠어요?
최고의 비즈니스맨이 <laughs> 정치인들이죠.
기업이 뭘 얼마 갖고 하겠어요?
<laughs> 그럴 수도 있네. 매년 채워지고 또.
그렇죠.
생각을 하세요. 규모가 클수록 판이 큰 거고. 그리고 뭐 윤미향 얘기 나오는데 윤미향 씨를 왜 못 집어넣겠어요?
그렇죠.
윤미향 씨 집어넣으면 다 불지 않겠어요? 저 친구를 사라지게 하든지 사라지게 할 자신이 없으면 저 친구가 어딘가에다 뭘 만들어 놨을 수도 있는데 자기가 잘못됐을 때 저 세력이 뭘 해놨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서로가 끈끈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렇네요. 정말 쌍벌죄는 없어져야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끈을 끊어버리지 않고서는
음,
국민들이 숨쉬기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총재님을 알아본 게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아, 훌륭하신 분이다.
음.
용감하신 분이다. 네. 이런 분이 대통령이 되셨으면 좋겠다. 내가 작지만 한 표.
네.
대표님 같은 사고방식을 보통 일반 국민도 약간 그런 방식으로 이제 허경영 총재님이 정책을 좀 접근한다면 오히려 어떨까 싶어요.
이거 내가 먹던 거죠?
예, 예.
예. 허경영이 뭐 사기꾼의 사이비를 떠나서 이 사람이 나에게 준다잖아. 30년 전부터 준다고 주장해왔고 예산 아껴서 국민들에게 준다는데 왜 거기에 대해 국민들이 좀 이걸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
그러니까요. 예. 돈 준다는데 왜 사기꾼이야?
맞네 맞네 투지네 막 일단 준다잖아.
<laughs> 예, 돈 준다는데 왜 돈 준다는 돈 주면 사기꾼이에요?
준다는 사람 찍어보자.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좋아요.
예.
예.
이거 보시는 분들도 우리 지지자분들이실 수 있는데 주변 분들한테 홍보를 하실 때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30년 동안 준다잖아. 음, 약간 요런, 예.
아, 돈 벌려고 직장 다니는 거 아니에요?
그죠.
돈 벌려고 사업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예.
물론 돈이 목표가 아니라 돈이 일종의 수단인 경우 있어요. 저도 수단인데 어쨌든 돈이라는 걸 거쳐가야 된단 말이죠.
네.
솔직해지자 이거지.
예.